안녕하십니까, 로또 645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동안 생각해 본 숫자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체크해 볼 숫자는 43, 44번이고요. 이 두 개의 숫자는 이번 회차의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43, 44 또는 44, 43 이런 식으로 나온 다음에 한 회차 쉬는 경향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41번, 42번도 조금 나오기 어렵지 않을까 하고 지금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41번부터 44번 구간은 한 회차, 두 회차 나온 다음에 쉬는 모습이 최근에 보여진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면 남은 것은 이제 45와 1번의 연번이죠. 연번이 발생하고 나면은, 이렇게 연번이 발생하고 나면은 연번의 이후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 연번이 이렇게 발생하고 나면은 연번의 해당 수가 나올 수도 있다. 지난 회차에는 42, 43 연번에 해당 수가 나올 수도 있다. 요거 한 가지만 찍어 가지고 그렇다면은 43번은 아닌 것 같고 42번일 수 있다. 이것만 42번 가지고 끝나고 말았어요. 두 가지를 봤으면은 44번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었겠다 하는 아쉬움이 남고요. 연번에 이후 숫자가 있다 하면은 44번 눈에 보이진 않았지만은 선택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번 회차에는 연번이 발생을 했고 연번에 이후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본다면 2번일 가능성이 보이지 않던 숫자 2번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연번에 해당 수가 나올란지도 모른다. 그렇게 봤을 때 1번은 잘 안 나오니까 45번일 수 있다. 그렇게 해서 45번도 예상수에 집어넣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되고요. 그런데 이걸 떠나서 지금 지난 회차부터 계속 제가 관심 갖고 강하게 보는 숫자는 3번입니다. 3번이고 또 1, 2, 3, 4 이 4개 숫자의 구간에서 1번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1, 2, 3, 4 4개 숫자만 봤을 때 하나쯤은 나올 수 있다. 한 개쯤은 나올 수 있다. 그 근거로는 한 회차, 두 회차 지났을 때 두 개의 숫자 정도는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회차, 두 회차 지났을 때 최소한 두 개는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면 1번 빼고 2, 3, 4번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다면은 이제 숫자의 조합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연번에 이후 숫자가 있다면 2번이거나 2번일 수도 있다. 그렇게 하고 3번은 무조건 가져간다. 안 나와도 3번은 가져간다. 이렇게 해서 2번, 3번. 근데 2번이 또 생각지 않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해당 수가 나오면 어떠냐 싶기 때문에 45번도 가지고 가자. 그러면 45와 2번, 3번에 3, 3개 숫자가 되고, 또 2번이 아니라면 그리고 3번이면 좋지만 3번도 아니라면 4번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3번과 4번을 다 가지고 가면서 또 연번에 해당 수가 또 나와버리면 안 되니까 45번도 챙겨서 45, 3, 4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다. 지금 거기까지 생각이 진행됐고, 이제 7번. 7번이 그 자체적인 흐름으로 적당한 기간을 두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7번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7번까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무조건 가져가는 수 하나가 또 있죠. 38번. 38번은 몇 회차 전부터 38번, 39번 다음에 38번, 39번 다음에 38번, 39번 다음에 38번 이렇게 기다려오고 있는 숫자입니다. 여기 와가지고 38번 내려놓으면 안 된다. 무조건 가져간다. 그렇게 해서 38번과 3번 이 두 개의 숫자는 이제 무조건 가져가는 숫자에 해당되겠죠. 거기다가 이제 변화를 두는 거는 45번, 2번, 4번 이 세 개 숫자를 적당히 조합을 해서 집어넣는다면 어떨까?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점이 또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1단위의 숫자가 지금 너무 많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1번부터 10번까지 구간에서 보면은 고작 나와봐야 한 개 정도, 하나쯤, 많이 나오면 두 개. 지금 너무 많이 1번부터 10번 사이에서 선택을 하고 있다. 그 문제점입니다.